지금 계시는 곳은 대계단입니다. 1374년부터 1400년에 만들어진 대계단은 층계가 90개나 됩니다. 좌측에는 높은 벽이 바다를 향해 있고 오른편은 바위산으로 되어 있어 천연의 요새 역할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계단 중간에는 화강암 바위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어 이곳이 바위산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화강암 맞은편은 수도사들의 주거지인데 2014년에 이곳 몽생미셸 수도원에는 7명의 수녀와 5명의 수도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도사들은 외부와 단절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곳을 방문하는 방문객들의 예배를 위해 자유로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 수녀들은 흰색 머리 두건과 긴 파란색 치마를 입으며 수도사는 긴 블루마린 치마를 입고 다닙니다. 계단을 타고 더 올라가면 오른쪽에 있는 수도꼭지를 볼 수 있는데 중세시대부터 사용된 이 수도꼭지는 빗물 저장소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는 육지에서 떨어져 있고 작은 섬이었기 때문에 물을 구하기 힘든 당시에 노르망디 지역에 자주 오는 비를 생활용수로 사용하였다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